아, 아무리 그래도 좀 심하지 않아?
적을 과소평가하면 안 돼. 이놈은 날쌔게 덫을 피하는 방법을 개발해내서 우리를 조롱하고 있는 거야.
음.
하지만 이 덫 중에 하나라도 밟으면 연쇄 반응이 일어나게 해놨으니까 에? 이 많은 덫을 피해간다는 건 확률적으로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말씀이야.
좋은 생각이야.
그렇지? 아무래도 난 진짜 천재인가 봐. <laughs> 자, 잠이나 자러 가자. 응? 응? 응?
왜?
이, 이,
어? 아, 아, 아직도 생각 중이야?
아, 시끄러. 지금 머리가 깨질 것 같단 말이야.
여기 있어.
어. 그대로 가만히 있어. 드디어 걸렸다. 응? 응?
뭐 하는 거지?
글쎄 말이야. 타잔 같네. 체리를 먹으려고 한다.
쥐는 치즈를 좋아하잖아.
오늘은 안 뜯기나 보지. 쥐도 가끔은 과일을 먹어야 되는 거야.